안녕하십니까. 네, Kansas hamo입니다. 완연한 가을이 되었습니다. 인생을 살면서 인간들이 가야 할 곳, 가보고 싶은 곳도 많지만 또 가지 말아야 할 곳도 정말 있습니다. 이 대표적인 것이 뭐 병원, 정말 가면 안 되겠죠? 무슨 뭐 예방접종이라든가 무슨 건강검진 이런 거야 병원 갈 수 있어요. 그렇지만 아파서 가면 안 되죠. 입원하고. 그래서 즉 병원 간다는 것은 아프지 말자는 뜻이겠죠. 또 경찰서라든가 검찰청, 특히 법원 이런 곳에는 인생을 살면서 자기 가족이나 뭐 주변의 사람들은 이런 곳에 들락거리지 않아야 되겠지요. 그러나 이런 이 곡절 많은 세상을 살다 보면 뭐 경찰서 민원실에도 뭐 운전면허다, 뭐 총포 허가다, 뭐 무슨 뭐 허가를 받기 위해서 간다든가 신고를 하기 위해서 간다든가 들락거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검찰청 검사실에는 정말로 가기 싫은 곳이죠. 네, 저는 한국에서 말단 공무원 생활을 했다고 했잖아요. 그때 검사실에 여러 번 다닌 적이 있습니다. 왜? 같이 어떤 업무를 같이 추진하기 위해서 제 업무가 또 그런 게 속해 있기 때문에 다닌 적은 많이 있습니다. 물론 또 법원에도 검사 또 판사님들이 저를 증인으로 불러서 제가 가서 증인해 줘야 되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저의 전문적인 식견이 거기 가서 제가 이런 것을 판단했을 때 이런 것은 이렇게 보통 이렇게 처리합니다. 이렇게 여러 번 증인으로 출석한 적은 있습니다. 네, 업무 때문에 뭐 이런 곳에 다닌다는 것은 어쩔 수 없지만은 범죄와 관련돼서 이런 뭐 법원이라든가 검찰청에 들락거리는 것은 정말로 인생에서 있어서는 안 될 일들이죠. 그래서 오늘은 이 검사들의 역할이, 검사는 수사검사와 공판검사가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좀 말씀드려 볼게요. 수사검사라는 것은 경찰에서 처음 범죄 사실을 인지해서 거기서부터 수사가 된 것에서부터 검찰에 넘어와서부터 또 수사를 하죠. 그래서 뭐 참고인 조서, 증거 수집이라든가 현장 확인 등 여러 가지를 증거를 혐의를 입증하기 위해서 검사는 경찰에게 수사 지휘도 하고 여러 가지 범죄 사실을 입증합니다.
법에 의해서. 네, 이렇게 범죄 사실을 수사해서 그 수사한 그 내용, 그 자료를 이제 법원에다가 재판을 구하기 위해서 공판을 열어주십시오 해서 기소를 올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로지 대한민국은 검사 기소 독점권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검사만이 이 사람의 죄를 심판해 달라고 호소할 수 있는 그러한 권한이 검사에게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역할을 하는 검사를 수사검사다 합니다. 대부분의 검사들의 85% 이상은 이 수사검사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약 15% 정도 되는 검사를 그 중에는 공판검사가 있습니다. 이 공판검사는 수사검사가 법원에 넘겨준 검찰의 수사자료와 기소자료 이런 것을 바탕으로 법률적으로 형사소송을 진행하고 있는 재판을 공판을 진행하는 그러한 검사가 공판검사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공판검사는 공판의 최종 변론을 이제 원고가 하는 것이죠. 이때의 공판검사는 자기가 주장하는 이 그 법에 대해서 이 사람은 혐의는 이렇고 이렇고 하니까 얼마의 형벌을 처해 주십시오 하고 법원의 재판장에게 읍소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지난 9월 16일 날 검찰총장이 바뀌었죠. 이원석 총장에서 심우정 총장으로, 즉 45대에서 46대 총장이 바뀌었습니다. 근데 이때 이원석 총장이 불호령을 내렸어요. 그러니까 5월 달에 유명 아티스트의 사건을 가지고 이것을 사법방해 행위라고 하면서 엄정 대응하라 하면서 전국 검찰청에 지시를 했지요. 그래서 수사 단계에서부터 사법방해에 대해 증거인멸, 위조 및 교사 등 이러한 것에 대해서 처벌 규정을 적용하고 구속 사유 판단에 적극 반영하라. 그러면서 공판 단계에서도 구형에 반영하고 검찰 의견을 적극 개진하여 판결이 여기에 미치지 못할 경우는 상소까지 하라. 이런 아주 강력한 주문을 지시를 했습니다.
이때 이것을 이제 유명 아티스트를 겨냥하면서 그럴듯하게 보이지만 여기에는 커다란 속셈이 있다고 Kansas harmo는 여러 번 말씀드린 적이 있지요. 이것이 바로 사법방해죄라는 것인데, 이 사법방해죄는 검찰이 법무부와 함께 지난 20여 년 동안 애타게 이 사법방해죄라는 것을 만들기 위해서, 법률을 추진하기 위해서 노력해왔던 것인데, 이때다 싶어서 유명 아티스트의 이름을 걸어서 모든 언론과 공조해서 난리 부르스를 쳤어요. 그러니 여기에 괘씸죄라고 하는 그러한 제목까지를 언론에서는 나팔을 불면서, 또 국회에서는 국회 나름대로 자기들의 무슨 뭔가를 영웅심인가를 나타나기 위해서 또 여러 가지 법률을 제정한다고 난리쳤지요. 뛰는 메뚜기 잡기보다 생사람 잡는 게 더 쉽다라는 이러한 말처럼 지금 이 사법방해죄는 그러한 것의 도구로서 사용하기 위해서 법률의 그 잣대와 그물을 더욱 촘촘하고 더욱 넓게, 그래서 모든 범죄자들을 쉽게 잡아들이고 쉽게 기소할 수 있는 그러한 작용을 할 수 있는 좋은 도구로서 사법방해죄라는 것을 도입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거죠. 그러나 이것은 동전의 양면과 같다고 여러 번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이것이 잘 시행되기 위해서는 정말로 검찰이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그러한 검찰이 돼야 될 텐데, 지금 여기에는 많이 부족해서 유명 아티스트의 사건 사고를 가지고 사법방해죄라는 것이 있어야 이것을 처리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모양새를 갖추고 이들은 지금 언론에 이러한 것을 퍼뜨리고 있는 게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해 보고 싶습니다. 그러면서 문득 떠오르는 것은 지난 2차 공판 때에 이 공판 검사는 밑도 끝도 없이 형법 30조 정동공범이라는 것을 또 추가로 기소를 했습니다. 이런 것을 보면은 정말로 적극적으로 이러한 것을 하라고 하는 그 검찰총장의 지시를 성실히 수행하고 있는 검찰이 아닌가 정말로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유명 아티스트를 향해 놓고 거기를 표적 삼아 사법방해죄, 괘씸죄로 조리돌림을 하는 이러한 모양새는 또한 언론의 그러한 부추김과 함께 이러한 모양새는 그들의 속셈이 무엇인지를 깨시민들은 이미 알고 있다. 이렇게 Kansas harmo는 생각되어집니다. 그런데 그 깨시민은 얼마나 될지가 관건인 것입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은 죄형 법정주의입니다. 어느 법전을 찾아보아도 현재 김호중 가수에게 처해질 그러한 것은 우리가 바라는 그러한 것이 기대에 충분하다고 많은 전문가들과 Kansas harmo도 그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희망과 꿈을 또 여전히 품고 있는 것입니다. 네, 이미 여러 차례 유명 아티스트가 가지고 있는 중요한 팩트들, 이러한 것으로 제가 말씀드렸기 때문에 우리가 기대해도 좋다라는 그러한 것은 충분한 팩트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으로 전문가들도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Kansas harmo도 그것을 발췌해서 그 증거를 여러 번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유명 아티스트도 국민의 한 사람이면서 법에 의해서 보호도 받을 수 있고 법에 의해서 심판을 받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모든 법의 잣대는 공평해야 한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 말씀을 마지막으로 드리면서 Kansas harmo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건강하시고 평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